어린이 여러분, 어떤 내용의 이야기가 담겨 있을지 생각하며 함께 읽어봅시다. 함께 생각하며 읽을 동화책은 나는 소심해요 라는 책이랍니다. 이 책은 프랑스 엘로디 페로탱 작가님이 글과 그림을 쓰고 그렸어요. 박정현 님이 옮겼답니다. 여러분, 여러분은 소심한가요? 혹시 다른 사람의 시선이 두려운가요? 우습게 보일까봐, 사람들 눈에 띄일까봐, 따돌림 당할까봐 걱정되지는 않나요? 그런 소심함이 있다면 글을 읽으며 함께 떨쳐버리기로 해요. 나는 소심해요. 나는 왜 소심한 걸까요? 태어날 때부터 이랬던 걸까요? 아니면 자라면서 이렇게 된 걸까요? 혹시 우리 가족들 때문일까요? 아휴, 저 꼬물거리는 손발 좀 봐. 너무 작고 귀여워. 저런, 얼굴이 빨개졌어. 소심함은 우연히 내 안으로 파고든 것 같아요. 세상에는 말을 하는 사람도 필요하지만 남의 말에 귀 기울이는 사람도 있어야 해요. 그렇지 않으면 온 세상이 정말 시끄러울 테니까요. 자신만만한 사람들, 큰 소리로 웃고 노래하는 사람들, 남의 시선 따위 신경 쓰지 않는 사람들이 놀랍고 부러워요. 나는 정반대이니까요. 똑바로 말해봐. 뭐라고? 분명하게 다시 말해. 더 크게 말하라고. 부끄러워요. 남에게는 쉬운 일이지만 나는 그럴 수가 없어요. 이 소심함을 떨쳐버리고 싶어요. 내 작은 행동도 부끄러워하지 않고 다른 이들과 잘 어울리고 싶어요. 다른 사람들의 시선이 두려워요. 우습게 보일까봐, 사람들 눈에 띄일까봐, 남들과 달라서 따돌림 받을까봐 걱정돼요.
몸을 구부리고 움츠려서 나를 더 작게 만들어요. 어쩌다 누군가와 눈이 마주치면 어색한 미소를 짓지요. 나는 소심해요 라고 알리는 그런 미소를요. 나는 소심함을 극복하기로 결심했어요. 내가 할 수 있는 방법으로요. 노래를 불러보았지요. 자신감도 없어, 말주변도 없어, 너무 말이 없었어, 표현도 못하는 걸까? 내 목소리에는 메아리가 없어, 난 그냥 풍경 같아. 일 절을 다 부르기도 전에 부끄러움에 뒤덮이고 말았어요. 과연 나는 할 수 있을까요? 내 이야기를 들려주기도 했어요. 하지만 오히려 상대방의 이야기만 듣고 말았지요. 질문도 많이 하지 못했어요. 귀찮게 할까봐 걱정돼서요. 어느 날 누군가 말했어요. 소심함은 병이 아니라고요. 사람들은 이런 내 모습 그 자체를 사랑한다고요. 소심함은 상대의 말을 잘 들어주는 능력이고 깊이 생각할 수 있는 능력이라고요. 큰 소리나 커다란 몸짓으로 반응하지는 않지만 편안함을 주기에 함께하길 좋아한다고요. 소심함은 나를 뒷걸음치게 하지만 앞으로 나아가게도 할 수 있다는 걸 알았어요. 나는 소심함을 내버려 두었어요. 더는 쫓아내지도 숨기지도 않기로 했지요. 나는 결국 나의 소심함을 좋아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이렇게 종이 위에 내 이야기를 할 수 있게 되었지요. 어린이 여러분, 사람들은 저마다 다른 기질을 가지고 태어납니다. 새롭고 자극적인 것을 두려움 없이 즐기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작은 소리나 낯선 이의 눈짓만으로도 예민하고 불안한 사람이 있어요.
그렇다고 어떤 것은 좋은 것이고 어떤 것은 그렇지 않다라고 말할 수가 없답니다. 여러분, 있는 그대로의 자신을 인정하고 사랑하면 자신감과 에너지가 생깁니다.